어, What's in my bag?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스포츠의학과 일구학번 정다연입니다. 가방에는 뭐가 있냐면 필통이랑 이거는 이제 저희 수업할 때 쓰는 프린트인데 보건학개론 수업이거든요. 저희 학교에 이제 스포츠과학과랑 사회체육학과랑 또 저희 스포츠의학과가 있잖아요. 근데 조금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수업할 때 그런 차이점이 제일 큰 것 같은데, 저희는 다른 과 두 개 과랑 다르게 이제 보건학개론을 배우고 있어요. 근데 이게 보건학개론은 나중에 저희가 이제 연구직이나 아니면 스포츠의학 관련해서 어 병원에서 이제 일을 하는 경우도 있어서 그럴 때는 꼭 이제 필요해서 일 학년 때 기초로 배우는 과목입니다. 보시면 영어로 되어 있는데 교수님이 말씀하시기로는 미국에서 나온 책이 좋다고 하셔서 지금 그 교재를 사용하고 있어요. 아, 이거는 그 뭐지? 저희 입학할 때 받은 노트인데 제가 뼈 그려놨거든요. 그리고 그 뒤에는 이런 식으로 근육도 그냥 저만 알아볼 수 있게 대충 그려놨는데, 이거는 저희가 또 다 학과에서 하는 활동이 이제 월, 화, 수, 목, 금 이제 오 일 중에 일주일에 하루 정해서 스터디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자율적으로 이제 만나서 어 이제 위에 언니 오빠들 선배들이 가르쳐 주시고 이제 저희는 또 부족한 것도 배우고 같이 시험 공부도 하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스터디를 하고 있는데, 그때 제가 공부한 거를 이렇게 정리해 놓은 노트예요. 이거는 다 수업할 때 쓰는 책인데 어, 운동과 스포츠 생리학 책인데 어, 운동 생리학 시간에 실제로 쓰고 있는 책이고, 어떤 거 배우냐면 이제 저희 호흡계랑 순환계 이런 것도 배우고, 이제 아무래도 운동 관련 전공하면은 아마 이제 몸에 대해서 배운다고 생각을 많이 할 것 같은데, 이제 그런 거에서 생리학적인 부분을 이런 식으로 배우는 것도 있고, 또 뒤에는 이제 장기나 세포 같은 쪽으로 좀 더 저희가 과학 시간에 배웠던 것보다는 더 깊게 배우고 있어요. 이거는 해부학 책인데 기초 인체 해부 생리학 시간에 쓰는 책인데, 처음에는 아예 그냥 이런 해부학적인 내용이 나와요. 이렇게 여자 남자 해서 이제 이런 기관들 같은 것도 배우고, 또 이제 막 이런 면 나누는 그런 것도 배우고, 이제 뒤에는 이제 조직이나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비슷한데 조직이랑 세포 같은 거에 대해서도 이런 식으로 계속 쭉쭉 배우고 있어요. 아, 그리고 이거는 원래는 제가 수요일 날 <laughs> 수영 수업이 있는데 이거는 까먹을까 봐 맨날 그냥 가방에 바로 말려서 실기 수업이 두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수영 수업이에요. 어, 이거는 학교에 와이파이 안 되는 데 많아서 와이파이 안 되는 데 많아서
와이파이 안 되는 데 많아서.
그 <laughs> 이거는 저희 아까 실기 수업 두 개 있다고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짐볼과 세라밴드라는 수업이거든요. 또 아까 하나는 그 수영 수업이고, 근데 이거는 제가 들고 있는 것 중에 최대한 비슷한 건데 저도 이제 헬스장에서 운동하거나 할 때 쓰거든요. 그래서 챙겨 다니는 건데 이제 세라밴드는 탄력밴드인데 이제 저희가 뭐를 배우냐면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운동하다가 상해를 당했거나 통증이 있을 때 이제 그런 걸 운동으로 이제 상해를 예방하기도 하고 이제 뭔가 재활 개념으로 운동으로 어 조금 그런 통증을 줄이기도 하는 이제 그런 걸 배우는데 이제 그런 거 할 때 세라밴드가 진짜 가볍고 그래서 들고 다니기도 좋고 또 운동하는 것도 편해서 세라밴드 이용해서 수업 많이 하는데, 예를 들면 이런 걸 할 때 이제 저희가 옆에서 이런 걸 가르쳐 주거나 뭐 팔은 이렇게 부-, 붙여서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가르쳐 주는 그런 지도하는 방법도 배우고 있어요. 이거는 뭐냐면 여기 그림에도 조금 나와 있는데 이제 부상 방지나 이제 뭐 부상을 당했을 때 테이핑 한다고 하잖아요. 배드민턴이나 테니스 같은 그런 선수들 보면은 막 이런 팔에 막 테이핑하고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 쓰는, 실제로 쓰는 테이프거든요. 저희 학과에서 또 따로 하-, 자율적으로 활동하는 에이티 동아리가 있는데 그 트레이너 동아리에 이제 들어가게 되면 테이핑하는 방법도 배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얼마 전에 일사학번 오빠한테 받은 책인데 이거는 이제 저희가 건강운동관리사라고 이제 저희가 사 학년 때부터 딸 수 있는 이제 자격증이 있는데 그 자격증 준비할 때 진짜 좋은 책이라고 하-, 하셨는데 오빠가 별로 안 써서 저 주셨어요. 다 다른데 연구직도 하고 팀닥터도 하고 이제 센터에서 운동선수들 그런 거 이제 근력 운동이나 재활 같은 거 도와주는 것도 하고 축구하다가 누구 다치면은 막 이렇게 싣고 나가는 이제 그런 거 하시는 분들이 이제 운동선수 트레이너고, 건강운동 관리사가 되거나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운동 처방 관련해서 병원에서도 또 따로 운동 처방사라고 뽑는 병원들이 있어서 그쪽으로 다 나가고 있어요.
잠깐만요.
네.
가방 좀 털게요.
네. <laughs> 외울 때 그냥 대충 쓰는 정도.
<laughs> 아, 너무.
하다가 상해를 당했거나 이제.